면이 되게 상큼하고 맛있거든요. 채소랑 잘 어울리고 되게 맛있어요. 아, 진짜 맛있어요.
땅콩이 탄수화물이 좀 높은 편이라서 둘, 여섯 개만 먹을게요. 제가 얼마 전에 공복 혈당이 좀 많이 낮은 날이 있었거든요. 팔십이여서 양념치킨을 두 조각을 먹고 싶어서 먹었어요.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때 이후로 기저혈당이 떨어지질 않아서 저녁을 안 먹고 또 관리를 했더니 다시 좋아졌거든요. 그래서 양념치킨 두 조각 때문에 거의 한 일주일간 저녁도 안 먹고 좀 많이 고생을 했어요.
어, 지금 코가 톡 싸서 되게 매운데 겨자를 좀 많이 넣었더니 면이 되게 상큼하고 맛있거든요. 채소랑 잘 어울리고 되게 맛있어요. 견과류가 씹히면서 고소하고 톡 싸서 지금, <clears throat> 지금 많이 매운 편이긴 한데 계란이랑도 어울리고 닭고기랑도 잘 어울리고요. 어, 진짜 맛있어요.
저는 좀 많이 매운 편이거든요. 겨자는 조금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중간중간에 쌈무가 들어가 있어서 그것도 되게 상큼하고 맛있고요. 깻잎 향도 좋고 채소들을 몇 개 안 넣는데도 맛이 조화롭고 맛있어요. 지금 거의 다 먹었는데 뭐 느끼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. 약간 매콤해서 이제 입가심으로 요거를 좀 먹으려고 하거든요.
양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닭고기랑 계란 두 개 때문에 그런지 포만감도 있고요. 시원하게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오늘 날도 되게 더운데 폭염 경보라고 문자도 왔는데 시원해지는 것 같고, 마지막 한 숟갈 남아서 너무 아쉬운데 안주처럼 무알콜 맥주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.